불면과 우울과 스트레스와 걱정이 만연한 지금의 시대에 그래도 그 우울과 불안함과 걱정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게 햇볕을 쬐는 거라고 합니다. 햇볕 쬐면서 지내면 좀 그래도 괜찮아질 수 있다라고 하네요. 햇빛을 쬐면 햇빛 비타민이라고 해서 비타민 D가 이렇게 생긴답니다. 그렇게 햇빛 쬐며 살면 하루에 한 이삼십 분씩 그렇게 햇빛을 느끼면서 지내면 면역력도 생기고 뼈 건강도 좋아지고 우울증이나 이 답답한 그런 마음들도 좀 누그러진답니다. 그래서 걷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걷고 움직이고 달리고 그렇게 외부 활동들을 하며 사는 게 우리의 인생에 크나큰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제 아침에 비가 오면 좋은 게 사람들이 비가 오면 밖을 잘 안 나다니거든요. 그러면 저는 되려 사람들이 적을 때 제가 움직이고 이렇게 산책할 수 있어서 되려 더 좋다라고 느낍니다. 세상 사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힘들고 어려우면 그러면 그럴수록 평범하게 보통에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그 삶의 그 가치를 더 많이 느끼며 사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극히 평범하고 뻔한 보통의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인데요. 대체로 이제 그런 얘기하면은 이제 재테크나 뭐 투자를, 투기를 부추기는 사람들은 와서 저한테 욕을 많이 합니다. 우울하게 얘기한다, 찌질하다, 아니면은 돈을 더 벌 수 있는데 이 거지 근성을 가지고 있다, 되게 루저다, 병신이다, 쌍욕들을 엄청 많이 해댑니다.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은 제각각 생각이 다르잖아요. 사고도 다르고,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투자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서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있고, 장사가 체질에 맞아서 장사해서 돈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직장 다니면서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천차만별입니다. 어떤 사람은 아이티 기술을 잘하고, 어떤 사람은 몸 쓰는 걸 잘하고, 어떤 사람들은 숫자 만지는 걸 좋아하고, 뭐 제각각 각기 다른 모습들을 하더라는 겁니다. 그게 다른 이제 각각의 모습들이 있는 것인데, 그러한 것들을 잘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, 또 우리는 그 상황 상황마다 새로 적응하고 새로 움직이면 되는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해도 우리는 시시각각 우리가 하는 일이 뭔가 잘 안 풀리거나 상황이 예사롭지 않게 돌아가면 스트레스를 받고 압박받고 되게 힘들어합니다. 의욕이 꺾이고 우울해지고 되게 스트레스가 심해지죠. 그나마 그럴 때 나의 이 답답함과 이 힘듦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그나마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. 물론 오늘 같은 날은 비가 오고 있어서 햇볕을 기대하기는 어렵죠. 그런데 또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햇볕이 없는 대신에 또 주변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좀 적어서 좀 이렇게 여유롭게 평온하게 또 다닐 수 있는 그런 또 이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, 삶을 잘 좀 이제 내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상 그 어디에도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나만의 정답, 나만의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인데, 그러면서 또 더 나아지는 나를 만들어내면 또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것만 가질 수도 없을 거고 뭐가, 뭔가가 잘 안 풀릴 때도 많고 우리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라는 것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가야 되고, 또 그러는 중에 어떻게 살지 뭔가를 좀 더 좋게 만들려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도 또 생각해야죠. 좋은 것만 다 갖고 싶고 하기 싫고 힘들고 더러운 것들은 남한테 떠넘기고 싶은 게 불편한 이야기지만 사람들의 마음입니다. 그런데 그걸 잘 생각해 봐야죠. 잘 떠올려 봐야 됩니다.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며 살 수 있는 걸까? 아니면 또 다른 뭔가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? 이런 것들을 궁리해야 되는 거죠. 살펴봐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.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, 우리의 삶이 호락호락하지도 않을 뿐더러 뭔가 뜻대로 안 되는 경우도 많을 거다. 그럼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겁니다. 여러 가지들을 궁리해야죠. 고민해야죠. 그런데 가만히 앉아서 골방에 틀어박혀서 고민하고 걱정만 하는 건 능사가 아닌 것 같고요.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그런 저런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아보려고 안간힘을 쓰려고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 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. 살아가는 인생이, 삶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꽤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우직하게 살아가 보자, 좀 챙겨보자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. 다들 고생 많고 다들 애쓴다라고들 얘기하는데 저도 애쓰고 여러분들도 고민하고 다 이제 걱정하며 다 열심히 살잖아요. 근데 열심히 산다고 삶이 또 다 괜찮아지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비록 열심히 살지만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도 많다. 그래서 내 마음을 이렇게 진정시키고 추스리는 게 너무도 어렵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산책하면서 걸으면서 햇볕도 쬐고 내 마음가짐도 좀 추스리고 주변에 빗소리, 나뭇가지가 흔들리면서 내는 소리, 바람소리, 새가 지저귀는 소리, 매미 울음소리, 이런 것들도 나에게 분명히 뭔가 전해주는 메시지나 의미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좀 주변을 좀 둘러보고 좀 주변을 좀 관찰하는 그런 것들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삶의 의미가 뭘고 여러 가지들을 걱정도 하고 고민도 하고 신경도 쓰면서 삽니다. 뭔가 좀 두고 봐야 되는데요. 살펴봐야 되는데 참 뭔가가 잘 안 되네요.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떻게 움직여 가야 되겠습니까? 좀 더 두고 보고 좀 더 따져보고 좀 더 추스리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살아간다라는 게 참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바람대로 안 되는 것들도 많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그러네요. 좀 염려스럽네요. 뭐가 되었건 간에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좀 잘 추스리기 위해서는 햇볕도 쬐고 산책도 하고 자연경관도 좀 둘러보면서 우리의 삶을 잘 추스리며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아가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사람들한테 치이다 보면 조용히 멍 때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갖고 싶어 하죠. 아무쪼록 나, 내 자신과 더 많이 얘기 나누고 외로움을 친구로 삼고 좀 잘 살아가면 스트레스 덜 받고 걱정 덜 하면서 우울해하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